뭔 야발 새끼들은 소수날에 죄다 위치하고 지랄이고 개같이 받다가 고르고 고른 생패는 하나치 방총당하는데 니 패산 야발 지랄을 하세요. 바닥을 보라니 어쩌리 계속 빨고 안장대. 바닥바닥은 야발려나 동백소리 치고 머리꽃 쳐내놓 양순숙의 조투빨 병신의 실력이 필요한 척은 태산 아니다. 역초에 우는 것도 실력이긴 하네. 9.9 0.1 야발려나 집 나가 배산 기다리듯 봄에 불망 참다가 어쩌다 터진 뽀록에 족같이 형 터진 새끼들 따라서 상술리치 걸어 제껴도 매팩을 깐 거 마냥 양면은 약화 대기를 마작하는 새끼들 배산 개수 마냥 꺼도 지나가는 여고생 마냥 다 피해가는 게 기가 찬다 기가 차. 그리고 야발놈의 출보는 뭐 어떻게 된 게 한 번이 없노. 들고 이 족같은 년도 사람 가려가면서 만나서 나한테 안 기어오는 거냐. 심지어 백패 이 야발놈도 웃긴 게 나한텐 자갈치 시장 마냥 이 새끼 저 새끼 259만 1480369 사기지랄 떨고 그 뒤로 붙는 건 그놈의 한 자식 새끼들이면서 남들 백백 까보니까 야 헛발 무슨 제식 훈련하는 거 마냥 2 3 3 4 4 5 6 7 8 통일열엔대로 헤쳐모여 이지랄 떠서 시작부터 아카노라 오싹거리는 새끼는 또 처음 봤다. 한두 판이어야지 한두 판이어야지 개씨발아. 좁대는 양파로 죽을 좁대요. 고립해라 버리면 들어오고 이거에 회사한테 시간에 회산 턱주가리를 후려쳤으면 속이라도 시원했겠다. 존나 약벌테이가 없어서 못 헤쳐먹겠네. 존나 약팔 얼탱이가 없어서 못 헤쳐먹 겠네. 어두워서 못해 처먹겠네. 어두워서 못해 처먹겠네.
뒤돌아서지 새끼야 배패를 18조 노네를 가진 생물이 봤을 때 이거면 이렇게 가겠네 하고 생각이 들 정도는 줘야 되지 않냐. 어떤 개새끼가 섞은 건지 보자마자 숨이 터석하고 막히는데 18 일병 시절 내무반이 등병 후임이 장실에서 살자렸다. 무서워서 못했다. 도중대장 면담 때 취직자며 말했다는 그 끔찍한 소식을 전해 듣고 A4 용지와 펜을 받았을 때보다 어케 된 게 더 숨 못 쉬게 하네. 씻거 나는 시벌로 말아 종일 니가 족같이 좀 퍼져 어떻게든 해보겠다고 낑낑대는데 남들은 18 동일국의 상가가 리치를 하오, 동일국의 대변도 리치를 하오, 동의국의 하가가 리치를 하오, 동의국의 상가도 리치를 하오, 동의국의 대변도 리치를 하오, 동의국의 하가가 리치를 하오, 동의국의 상가도 리치를 하오, 동의국의 대변도 리치를 하오, 동삼국의 상가가 리치를 하오, 동나국의 대변이 리치를 하오, 남일국의 하가가 리치를 하오, 남삼국의 대변이 리치를 하오. 하 뒤돌아 그러다 꼭 씹새끼가 한 번쯤은 희망 고문하듯 봐봐 친구야 이번엔 좀 괜찮은 것 같지 힘 좀 썼다 이쯤이면 해볼만 하잖아 하고 속삭이듯 가뭄에 단비처럼 지어줘 새끼 키키 진작 이랬어야지 이 장난꾸러기 녀석아 키키 하면 개시벌 귀신같이 요순안에 타가해서 리치나노 대수이지랄 떠는데 이 덕에 마작에 대해 하나 더 알아간다. 내 배패가 괜찮다 생각이 든다면 남의 배패는 완벽할 것이다. 사람 복장 긁는 데는 선수여 개새끼가 아주 씨부랄 새끼야 진짜. 많은 거 안 바라잖아. 내가 막 모형만이니 냥들이니 바라는 거 아니잖아. 그냥 나도 막 남들처럼 용 해보고 싶고 가끔은 증오해보고 싶고 그 남들처럼 넌 내가 그런 게 그렇게 꼴보기 싫냐. 나는 왜 일본에 여야도 말야 한 발짝 떨어진 이 시스템에서 남들 리치걸 우러나고 증오하고 난리치는 남들처럼 넌 내가 그런 게 꼴보기 싫냐. 나는 왜 울면서 바라보고 조용히 내리고 내려서 잘해야 이 선방하면 상 못하면 나가되는 건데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는 건데 씨발.
문내 당당한 또 있지. 근데 현물대기에도 회사에 한 장 보이고 박에 돌아다 버려져 있은 타점도 그렇게 아플 것 같지도 않고 이 정도 타점이면 싸볼만 하잖아. 어차피 난장 회사에 있는 걸로 읽었으니까. 근데 왜 그것마저도 왕패 있고 우라이를 쳐맞는 거야. 어차피 매판마다 주구장창 내릴 건데 큰 거 한번 활용 좀 시켜줘라. 근데 이건 좀 아니지 않니? 진짜 너무 화가 나네. 어차피 순도 늦고 대사문도 안 줄 거였으면서 사람 약 올리게 만들어 놓고 아오 진짜 배상 화가 난다 진짜. 아니 애들은 수비를 하나 다 바꾸고 최근 백구 쿠로 유리 시리우스 사퍼이노야가 후로 하면 좀 존중 좀 해줘라. 무섭지도 않냐? 시력은 왜 다 뒤에 있는 건데. 그리고 먼남삼국에 5만 점 이상인 1등이 졌단 게 허접한 대기로 일발 쳐 때리면서 도비를 내는 거냐. 해상 까보니 타점 강한 나술리치 양면 5장 남아있더만 남은 화요패는 나한테 오지도 않는 순이거나 왕패 있는 거냐. 하 진짜 개억울하네. 연속으로 계속 라스 박는 중이라 진짜 서러워 죽겠는데 이러다가 호의 가겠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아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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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파 화가 난다 진짜로. 와 존니 혼자 화가 난다. 정말로 멘탈 개 부셔지네. 첫판에 실수 한 번 하니까 왜 그걸 못 잊고 계속 생각나서 혼자 망가지는 거냐. 내가 대다시 증오길이 못 봐서 쏘였다고 내가 진 거를 못 봐니 친 건가 이딴 걸로 쏘여. 그래 다 내 잘못이지. 내가 실력이 부족해서 마작도 못하는 거 실수한 건 못 잊어서 이따위로 깬 타니까 이런 거지. 내가 잘못했네. 다 내 잘못이네. 잘못했는데 뭐가 억울해. 그냥 앵 접고 공부나 해라. 하 그거 못하는 게 실력도 없고 뭐가 억울하냐. 진짜 최악이다. 잘하는 것도 없으면서 운 좋아서 점수 올라간 거지.
잘 되는 날 안 되는 날이 있는 거고 이런 거 하나 하나의 멘탈 깔리면 안 되는 거 알지. 아는데 슈퍼 아는데 어떡해. 열받는데 어떡해. 족같은데 어떡해. 빡치는데 어떡해. 정수리에 피 쏠리는 게 느껴지는데 어떡해. 회사이 족같은 새끼 여자가 알면서 구하는지 짝짝짝 가수 짝처럼 더해 나는 상식 실천한 싹싹싹 씨발 새끼가 생명체를 절대 안 주는데 화가 나 열받아 많아 그 좋지 않은 라이프를 다 뒤로 들이다워 남성률이 내려가는데 왜 바보같이 내려나온 뒤돌아 키키 아니 요요요 시새끼가 제일 짜증나는 이게 뭐냐. 미치도는 새끼 너 위치 안 오고 사도와요 집가고 뭉쳐 마시러 가 오줌 싸러 가 군맹 사서사 무상상 듣는 무서워 비슷해 상성되는데 나는 눈깔 빠지게 화나 보면서 대갈 빡디지게 돌리고 뛰고 뛰어도 억제될 못해 씨발 눈까지 뜯기는 이게 정말 수준길 개심할 벽에 가르고 먹어라 신경 들어 같은
나게 웃긴 게 그지하다 보면 또 한 번씩 패산이 선택의 순간을 줘. 형제로 마무리하는 길 vs 비교적 안전하게 가는 길. 아니 때문에 넌 너무 억울하지 않아. 남들 봐봐 뭉치고 해서 걸어보잖아. 어차피 둘 다 생태잖아. 바닥 말고 대기 백 드는 걸 봐. 이번만 넘기면 되는 거야. 이번엔 다를 거야. 존나게 들려와 뇌내에서. 그래 신파 형태니라도 해. 값이라도 벌자. 안 되는 날이 있는 거고 이런 거 하나하나는 잘 갈리면 안 되는 거 알지. 아는데 슈팔 화는데 어떻게 열받는데 어떻게 똑같은데 어떻게 빡치는데 어떻게 종소리에 피 쏠리는 게 느껴지는데 어떡하 내 살이 족같은 새끼가 타가랑에서 구하는지 싹싹 핑칼 숨상 세워놓고는 나랑은 세신지 저 하나없이 백자 환자 자자 18세기가 세 번째는 절대 안 주는데 화가 나 열이 받아 안 받아 좀 지난 라이브를 사이티로 즐기다 보면 성률이 내려가는데 템포도 같이 내려놔요. 뒷돌아 킥해. 아니 근데 리치 요요요 씹새끼가 제일 짜증나는 게 뭐냐면 리치 거는 새끼는 어 리치냐 해놓고 자동화에 틱하고 물 처마시러 가 오줌 싸러 가 종매니저 상상 무상상 근데 저번 있을 게 상상되는데 나는 눈깔 빠지게 화면 보면서 대갈 빡 뒤지게 돌리고 티백주로 억지로 잘못했으니 벌금까지 뜯기는 거 그게 제일 화난 스트레스 드리킹 게 씨발벼로 계단을 빼먹어라 10년들. 뭐 암튼 존나게 웃긴 게 그 지랄하다 보면 꼭 한 번씩 패산이 선택의 순간을 줘요. 형제으로 마무리하는 길 vs 비교적 안전하게 가는 길. 아니 이대로는 너무 억울하지 않아. 남들 봐봐 폼치고 회자하저 걸어보잖아. 어차피 둘 다 생패잖아. 바닥 말고 내게 뽕 끄는 걸 봐. 이번만 넘기면 되는 거야. 이번엔 다를 거야. 존나게 들려와 내에서. 그래 씨발 형태니라도 해. 내 값이라도 벌자.